진짜 야 이거 씨.
너 어떻게 하는 건데?
튜토리얼.
거기 있는 양
이거 하라네. 어, 이렇게 해서
어떻게 잡, 어떻게 잡고
도마에 갖다 놓으래.
내가 줬잖아, 양배추를.
도마 어딨어?
양상추 줘. 양
이라사이마세 안 가져가?
어떻게 줬어?
아 이 가져가는 키가 뭐야?
스페이스 스페이스.
아.
아.
야, 아, 마우스를 쓸 필요가 없는 거야?
그다음에 양상추 어떻게 다져?
몰라.
어, 칼로 다져, 칼로, 칼로.
그니까 어떻게 다져?
칼 키를 모르는데?
나 어딨어?
일단 접시. 잠깐만. 생선 어딨어?
그럼 이건 누가 누가 갖다 놔?
다져, 다져.
내가. 야, 내가 갖다 놓을게.
그래, 어 접시.
아 접시에 담았어야 되지.
접시 어딨어?
아니 왜 접시 가져가?
빨리빨리 안 하냐고 접시 세팅을.
어?
그래, 접시 접시.
아, 이거 빨리, 이거, 이런 거 빨리 납품하란 말이야.
아, 접시 빨리 나오라고.
접시 접시.
빨리. 아.
접시 접시.
야, 빨리 빨리 생선 안 잘라?
어, 생선 뭐하냐, 생선! 왜 이렇게 느리냐?
아, 그만 좀 올려 이거.
접시 접시 줘.
생선!
아니, 생선이 필요하다고 올리지 말라고.
납품해, 이거 납품해! 빨리 납품해! 야, 어디 갔어?
생선이 필요하다고.
생선 생선.
뭘.
걸렸다.
온라인 공개방에 들어갈 수 있네. 랜덤 해보자 그럼. 랜덤.
안 걸.
그럼 처음부터 어려운 거 나올 수도 있겠네. 막 뭐 많은 거.
그지, 나왔네 이미.
야, 이 다시.
아, 그렇네.
우리 한 몇백 개, 야, 뭐야?
야, 야, 야,
여기 막 떨어지잖아.
잠깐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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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절었어.
잠깐만.
<laughs> 야, 스토리 모드 할까?
나도.
잠깐만.
잠깐만, 일단 자르고.
야, 쌀, 쌀이 어딨어?
잠깐만.
그릇이 안 나와.
접시. 야, 던져!
접시가 안 나와.
아, 접시가 여기 있네.
어, 음식 던졌다 떨어졌다.
접시 어떻게 던져?
저, 채로 던져야 되는 거 아니냐? 봐봐. 채로 받아. 야, 이 친구 일을 안 하는데 너 누구야?
야, 나 죽었어.
아!
뭐야, 이거 뭐야?
몰라, 여기다가 뭐 올릴 수 있나 봐.
야, 스토리. 야, 연병.
야, 우리 돌아가자.
야, 스토리 할까?
돌아가야겠다, 돌아가.
야,
스토리 할까?
어 스토리 해야 될 것 같아.
스토리 해야겠다.
어.
야 우리가 너무 너무 어 <laughs>
이씨. 아, 깝쳤네.
야, 나 김을 싸야겠다, 그러면. 김 어딨어, 김. 김, 김, 김.
그럼?
그러면?
나는 밥해?
아니 접시는 거기 놔둬야지 그대로.
야, 김, 어,
나 밥한다? 나 밥한다고?
야 이 사람들이 막 미 부비부비 하는데?
밥 어디다 갖다 놔야 돼?
김, 야, 뭐야.
아, 밥 하고 있어?
나 했어. 밥 어디다 놔?
야, 밥, 야, 밥 여기다 놔, 밥 여기다 놔, 밥
접시, 저기 접시에 넣어.
어디, 어디?
여기다 놔, 꺼면 돼. 꺼면 돼, 꺼면 돼. 예, 꺼면 돼.
건너.
검은데? 저 검은데 쓰레기통 아니야?
아니야, 아닌 것 같은데?
야, 접시를 줘. 그래야 밥을 올리지. 아이!
야 이거 밥 탄다고 막 소리 나는데 이거
아니, 합쳐.
어, 아니야.
<laughs>
어떡해.
그거,
야, 야,
어떡해 이거.
이거 돌려서 먹어야 돼.
야, 이 그니까 이거 저, 야, 얘들아, 그니까 왼쪽 아래 봐봐.
아,
여기 지금 생선이랑 밥이랑 합쳐져 있는 데 있지?
아 맞네. 거기가 다 그거네.
여기다가 이렇게 김을 합치면 초밥 완성!
김이 어디, 김이 어딨어?
오케이, 오케이.
저기 다시마, 그니까 너구리 안에 들어있는 거 다시마, 다시다. 다시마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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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다시마 있잖아.
이 뭔 개소리야!
뭐야?
아니, 생선은 내가 할 거니까 삐약이 밥이나 해.
야, 접시, 접시, 접시. 밥은 내가 하고 있어. 아, 비켜!
아유.
손발이 안 맞냐.
나 설거지 할게.
어, 또 자기 위치를 또 아네.
나 설거지 할게.
그치.
어,
야, 원래 설거지부터 시작하는 하는 거야. 너 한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말고 그거 한다고.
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네.
뭐야, 설거지 여기 있다. 나 설거지 할게. 접시 갖다 줘.
아, 초밥 초밥. 오케이.
밥, 밥.
야, 던지는 거 어떻게 던지냐?
세게 아니 눌렀다가 아 나 바닥에다 버렸는데 좀 집어가줘.
야, 내 밥.
뭐야 뭐야 개판인데 이거?
<laughs> 오이랑 이거랑. 야, 다 된 밥 줘봐, 다 된 밥. 아, 이걸 넣으면 안 되는데?
그래? 이거 빨리 밥 좀 어떻게 빼봐.
빈 접시.
어?
여기 빈 접시.
빈 접시. 야, 얼 넣으면 안 돼, 어. 이거 일단 서빙해.
아 탄다.
아, 타기도 이거?
이거 일단 서빙했고.
접시가 없어 접시.
접시거든요? 접시 어디서 나오냐?
야, 빨리 설거지 한 다음에, 여기. 야,
아 비켜!
야 이거 구석대기에 있는 접시. 아.
설거지 내 건데 왜 자꾸 그래?
야, 쌀 좀 줘봐.
밥. 빨리빨리 하자.
야, 내가 새우 할게.
왜 이렇게 힘이 없어졌어?
어, 벌써 지친다 진짜. <laughs> 어, 이거 <laughs> 게임하면 재밌어야 되는데 재미가 없지.
아.
아이, 길막하지 마 거북이.
아, 살 뭐야 이거?
설거지 잘했냐?
그럼.
다진 고기를 넣어서 섞은 거를 저기로 주면 쟤네가 쪄야 돼, 그걸.
어딨어? 여기 있다.
이건 뭐지?
이거 너 내가 너네한테 어떻게 줘? 아
야.
야, 소화기 안 소화기 안 뜨냐?
왜 소화기 왜 아직 불 안 넣었잖아.
야, 오른쪽 애들. 우라시, 이라시, 이라샤이 선물. 접시를 다 치워. 여기다 놓지 마. 우리 걸 너네한테 못 줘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저거 탄다.
아이씨, 탔다. 그러니까 스웨덴 할머니 너는, 능지 너는 고기를 다져서 넣어.
응. 고기를 다져서 넣으면 되지.
그냥 계속. 이건 왜 안 돼? 야, 이거 왜 마탱이 갔어? 우리 믹서기 하나 왜 마, 마탱이 갔어?
야, 이거 뭐야 이거?
이거 좀,
아 그게 그릇이 없어서? 통이 없어서.
믹서기 하고 뭘 해야 되나 본데?
뭐 빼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걸 쪄야지.
야, 이거 설거지 어떻게 해? 설거지 설거지 해야 돼 이거.
설거지 어딨어? 너
설거지 왼쪽에 있어 설거지.
아니 그릇이 음식이 하나도 안 나갔잖아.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.
그릇이 없어 하나도.
너 여기 있잖아.
그릇 여기 있잖아 빈 그릇.
야, 그리고 이거 가져가서 쪘어?
아니 이거를
아니 찜기를 여기 왜, 가- 왜 갖다 놨냐?
<laughs> 나 진짜 다 죽여버린다.
아니 이거
찜기 찜기 그릇 위에다 이렇게 올려봐.
너네 다 죽여버릴 거야.
그러면 찜기에서 빠져.
아니
가져갔죠.
아, 잠깐만.
이거 이거 고기 다진 거 가운데로 와봐.
아, 오케이.
아니 아 삐아가 너 든 건 납품해 납품해.
<laughs> 와봐.
<laughs>
진짜 야 이거 씨, 게임 이거 맞냐?
아, 이거 납품하면 되는 거야? 아, 오케이 오케이. 이거 아닌데? 접시가 필요하다는데? 나와봐 나와봐.
저 접시 여기 있어.
아니 이거 뭐 있나봐. 아, 아, 아 이거 이거 그거야. 이거 이거 쪄야 되네.
네.
이거 쪄야 돼 쪄야 돼.
아, 또 쪄야 돼?
어, 쪄 찜기에다 쪄.
접시가 여기.
빨리 치라고. 그니까 <laughs> 내가 아까부터 계속 말했잖아.
아 나와 나와.
그거 좀 치라고.
탄다 타.
아니 스웨덴 할머니 왜 뇌절왔어? 멍 때리고 있어. 야, 이게 구백 점 해야 된다고.
이거 맞나? 야, 야 그거 납품해 납품해.
아, 납품이네 납품이네. 오케이.
야,
하나만 줘.
아, 알았다.
야 망했어.
야, 이거 근데 거의 했어.
아, 나
근데 우리
야, 다시 하면 할 수 있어.
진짜 씨.
아, 별 하나네.
누구 때문에 이게 진행이 안 되는 건지 알 수가 없구만.
난 알겠다.
난 알 것 같은데.
<laughs> 나는 알- 야, 모르는 사람이 범인 아니냐 이거 혹시? 삐아가 접시에 올려야지.
뭐야 뭐야. 어, 안 가져.
그치 그치.
야, 고기 반죽 나왔다.
아 비켜!
고기 반죽 나왔다. 쪄라 만두.
삐아가 삐아가. 아니 그 그것도 좋은데 그 생선만 그만하라고.
<laughs> 기다려봐 기다려봐. 오케이, 알았어 알았어.
아, 저 생선 장인이야? 야, 만두 치라고.
어?
오, 야, 조금 이제 좀 빨라지는 것 같아.
정신 차릴 때 됐지.
그래, 사람이면.
이거는 잠깐만.
<laughs>
아! 나한테 던지지 마.
야, 이제 생선 좀 해야 돼. 생선 좀 빨리 해야겠다.
그래.
생선이 좀 쌓였네.
그럼 너네 생선 빨리빨리 해.
아, 얘 밀가루 탔어.
아직 안 탔어. 아, 탔네 그거. 야, 아직 안 탔어. 빼, 지금 빼면 돼. 야, 비켜. 뺐다. 야, 뺐어.
아니, 그게 고기가 안 들어가 있잖아, 그거는.
야, 이거
아, 그러네.
그래, 그냥 밀가루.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저 위에 버려.
야,
어, 됐다 됐다.
아, 야.
깼다, 깼다, 깼다.
깼어 깼어.
일취월장하네.
쉽네 쉬워.
뭐 어쩌라고.
야, 도마가, 아, 도마가 몇 개 없네.
쌀을 던질게. 쌀 던졌다.
오, 쩌네. 천재네. 잠깐만, 이거를 쌀을
아, 잠시만.
야, 비켜.
잠깐만, 뭐,
아니, 접시 나 이거 넣고 싶어.
야, 어, 나,
어디 어디다 뭘 넣고 싶어.
아, 어?
어, 나 정신없어.
야, 이거 맵이 너무 좆같다.
그래서 이게 역할 분담이 중요하다고.
그릇이 없어.
<laughs> 아!
접시가 없어.
접시가 없어. 접시가 없는 거야.
접시가 있어요. 너 밥을 넣지.
접시 어디 있어? 아, 설거지 빨리빨리 안 해?
접시 어디 갔어?
어디서?
잠깐만. 야, 망했다 이거.
<laughs>
어, 망했어. <laughs>
와, 진짜 이거
잠깐만, 오이, 오이 다져야 돼, 오이.
야, 이거 삼백 원 실화냐?
비켜 비켜! 삐약이 비켜! 이거 못 집어넣잖아.
아, 이거 생선 초밥이 있고 연어 초밥이 있고 다르네.
아,
야, 누가 면 담당, 썰 담당, 나 썰 담당. 아, 그래, 그래. 나는 여기서 뭘 해야 될까?
토마토 여기다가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.
어, 뭐야, 바람 뭐야?
토마토는 볶아야지.
야, 바람 뭐야 이거?
토마토 볶아야지. 그거는 면 삶는 거. 가서 썰어. 삐약 뭐해? 여기 있잖아.
아, 비켜! 나, 야, 누가 나한테 올려주냐?
그 토마토 내려줘 누가. 아, 아 그래, 내가 내려야지. 누가 내리냐. 씨.
<laughs>
내가 너무 많은 걸 바랬다.
그래.
아, 말하면서 깨, 깨달아 버렸어요.
아, 비켜. 삐약이 너는 토마토나 썰어.
야, 다 썰어놨단 말이야.
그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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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릇.
비키라고.
설거지 해야 돼. 설거지.
내가 설거지할게.
설거지, 설거지.
설거지, 빨리. 뭐야 이거? 그래. 으아!
아, 깬, 깬 거 같은데?
못 깬 거 같은데?
깼네 깼네.
멈추.
아, 깼네, 깼네.
어, 뭐야?
아, 바람 부는 거 너무 싫.
야, 이거 약간 막 최종 테스트 단계 같은데 느낌이?
이거 뭐 하는 건데?
뭔데 이거? 아.
아, 샐러드네. 아까 했던 거. 아, 뭐야?
불.
소화기, 소화기, 소화기.
아, 수화기, 수화기, 수화기 어디냐?
수화기 어딨냐? 수화기 없는데? 아, 야야야.
어!
아, 눈뽕 씨. 양배추가 제일 많이 쓰여. 왜냐면 양배추는 모든 요리에 다 들어가.
그러니까 이제 또 양배추만 더 한다.
아, 밀려.
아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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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이씨, 이 새끼들아.
야, 밑에 어 뭐야?
야, 야, 빨리 계속해, 계속해.
뭐야? 뭐야 이거?
아, 힘들어, 갑자기.
잠깐만, 잠깐만.
밥은 왜 나와? 아, 밥도 해야 돼?
잠깐만, 이거 이거 납품해야 돼 이거.
야, 초밥은 안 하네, 우리 아무도.
밥,
나 방금 하나 했는데 초밥 혼자서.
아, 그래?
밥, 밥 뭐 있니?
아니, 뼈가, 야, 이씨.
가자. 아, 던져, 던져.
그럼 일단 닭을 던질게. 잘라, 계속 잘라. 아니, 아니.
<laughs> 너도 모르게 닭을 들고 있지.
<laughs> 야, 닭이 많다, 닭이 많아, 닭이 많아.
접시는?
여기 접,
야, 어, 씨발.
야, 나만 버려.
<laughs> 야, 던졌는데 쓰레기통에 들어갔어. 너.
야야야, 왼쪽 아래 닭 탄다. 닭 타, 닭 타.
아니, 이,
불났다.
야, 버려, 버려. 바다에 버려.
어, 근데 다져진 거 뭐 없는데?
일 좀 주세요.
그럼 던져줘야지.
일 좀 주세요.
던져줘야지, 능지야, 던져줘야지, 던져주지.
이십 초 남았는데? <laughs> 이십 초 남았는데 이제 익숙하다고?
사람 살려!
야, 눈치껏 옆에 막 불 들어오면 빨리빨리 해라.
어, 이거 뭐야?
새우, 새우.
다져진 거야, 이거?
어, 아니, 그거 생선 구워놓은 거야.
어, 구워놓은 거라고?
어, 거기다가 새우도 넣고 파스타 몇 넣으면 돼.
아, 맞네, 맞네.
야, 자살했다, 스웨덴 할머니.
야, 실제로 떨어지는 것 같았는데 방금 소리가.
아니, 물고기 말고 육고기, 육고기.
고기 대 다져야 되는데? <laughs> 아, 그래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육고기 필요하다. 육고기 만 밀렸다.
접시가 없다.
야, 저거 불 들어왔다. 불 들어왔어. 불, 불.
접시가
야, 접시가 왜 이렇게 부족하냐 이번 게임.
개판이라.
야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접시가 있는데 를 아까 막힌 것 같아, 뭔가.
야, 이거 원래 이렇게 게임 이런 거 맞아?
아니, 어디?
아, 여기네.
접시 어디 있어?
접시가 나오는데 나 뭘 올려놔가지고.
야, 양파 표정 개 썩었다. 이 새끼 표정 관리 안 하네.
야, 야,
<laughs> 양파 표정 개 썩었어.
그다음에
지금 강아지 땅 보고 있고.
정신아, 강아지 좌절했잖아. 정신 차리자.
내가 봤을 때 이거 재료 공급.
야, 그러면 야, 막 던지지 말고 적당히 던지고. 야, 접시는 여기서 나오거든? 나올 때마다 계속 빼놔야 돼, 이거를. 뭔 말인지 알아?
야, 야, 너, 야, 너 여기 넘어오지 마. 여기 넘어오지 마. 알아? 이제 거기서 손질하고 거기서 해. 내가 여기서 이제 여기다 갖다 놔.
손질을 하려면 여기서 더, 여기다 던져.
접시를 알짤딱하게.
방금?
아, 뭐 하는 거야, 너네?
야, 일단
던져. 안돼, 가고 있어.
삶아야 돼.
아니 가운데에다가 너무, 야, 야, 저거 생선 탄다. 생선 타.
야, 후라이팬 다 어디 갔어? 이 새끼도 후라이팬 다 여기다 버려놨어.
아니, 접시가 없잖아. 아저씨, 어차피 못 내, 어, 못 빼.
저거 하나. 됐어, 됐어.
접시 나온다.
된 거 있어, 된 거.
어, 접시.
이거 안 된 거 같은데 이거?
어, 있어.
맞아? 맞네.
<laughs> 세 개, 세 개 올라가 있어.
접시가 없네.
접시가 어디로 나와?
여기, 여기, 나 지금 거북이 가운데, 오른쪽 가운데 여기. 여기서 접시가 계속 나오거든?
아, 거기?
그 다음에 육고기 필요하다. 육고기 던져줘, 육고기. 육고기 많이 던져줘, 육고기.
아, 그만, 그만 놀아, 정신 사나.
육고기. 육고기 다져, 육고기, 아니, 아니, 다져서, 다져서, 다져서. 야, 이거 못 캐겠는데?
야, 이거. 야,
야, 이 다시 일 오자마자.
야, 이거 좀 작전을 좀 체계적으로 짜.
아니, 자꾸 내 거 일 빼가지 말라고.
야, 알아, 눈치껏 해.
야, 바닥에다가 썰어서 놓게. 썬 거 바닥에다 놓을 테니까 알아서 가져가라.
야, 이
야! 파스타 놔두고 니 거라고! 지금
아니, 여기 후라이팬.
이것도 해봐.
아니, 후라이팬 여기다.
야, 구운 거 빨리 가져와.
야, 저거 납품해. 야! 야, 그래도 좀 발전했는데?
이게 무슨 소리야? 또 졌어!